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아침 기도의 시간에 동참하시는 성도 여러분의 가정마다 임마누엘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리스도의 평강과 소망 그리고 감사와 기쁨이 풍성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성탄절 아침 기도의 시간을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 제사장의 기도인 누가복음 일 장 십육 절 이하의 말씀으로 열겠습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온 세상에 참빛으로 오셔서 어둠의 권세를 몰아내시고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흑암 중에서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참된 소망을 주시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크신 긍휼로 독생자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성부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우리들의 심령을 감화하사 그 그리스도의 빛으로 나오게 하시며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찬송합니다. 성탄절 아침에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삶과 가정, 교회에 그리스도의 빛이 더욱 밝게 비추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인격과 삶의 모든 어두운 구석과 죄로 병든 모든 부분이 복음의 능력으로 씻김받고 온전해지도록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은 이사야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미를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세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감사와 기쁨으로 맞이, 맞이하는 우리 성탄절 아침에 묵상하는 본문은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시기 약 칠백 년 전, 아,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에서 주전 칠백사십 년부터 칠백 년까지 약 사십 년간 활동했었는데 그 예수님 탄생하시기 칠백 년 전 이사야를 통해 선포되었던 메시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사야 구 장 일 절에 이 흑암의 어두운 그림자에 덮여 고생을 당하며 원수들에게 멸시를 당하던 지역으로 스불론과 납달리, 두 번째로 해변길, 세 번째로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라고 이 세 개 지역을 열거하는데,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 시대였던 주전 칠백삼십삼 년에 앗수르 제국의 군대에 의해 정복을 당하여 앗수르가 세계의 행정구역으로 편성했던 그 세 개 지역입니다. 스불론과 납달리는 북쪽 지역에 위치해서 이 주전 칠백삼십삼 년에 앗수르에 정복되고 한 행정구역이 되었던 그 역사뿐 아니라 강력한 세력이 북쪽에서 침략해오면 이스라엘 땅에서 가장 먼저 피해를 입던 지역이었습니다. 해변길은 샤론 평야에서 서쪽 지중해 연안 지역으로, 남쪽에서는 그 욥바 항구에서 북쪽 하이파까지 연결된 그 해안길로 수많은 제국의 군대들이 바로 이 해안길을 두로와 시돈을 정복하면 바로 이 하이파에서부터 음, 욥바까지, 그리고 더 남쪽에 이 블레셋의 다섯 개의 이 해안 도시들을 정복하며 이 정복 전쟁에 이 항상 해안길을 제국의 군대들이 사용했습니다. 요단 저쪽, 요단 저쪽은 요단강 동편 지역입니다. 이방의 갈릴리, 요단강 동편 지역의 길르앗 땅 지역에서부터 갈릴리 호수 주변 지역, 앗수르 제국이 정복했던 지역입니다. 강대국의 군대에 정복당하여 흑암에 거하는 자들이 고통받던 자들이라고 했는데, 영어 성경에는 그 히브리 원문을 반영해서 이 부분을 여성 대명사 Her, 고통 중에 있는 그 여인, her who was in anguish. 그 she라는 단어, 그 여인이라고 번역하여 하나님의 백성 전체를 뜻하는 것임을 밝힙니다. 이사야 시대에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그 앗수르 제국의 정복을 당했고 후에는 남왕국 유다와 예루살렘까지도 앗수르 제국을 꺾고 일어나는 그 신흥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의 군대에 정복당하여 고통을 당할 것이지만, 본문이 말씀하시는 고통받던 자들은 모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특히 세상에 힘있고 강한 자들에게 억눌려 고통을 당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신원하시는 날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앞으로 메시아의 오심으로 큰 빛을 보게 될 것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이 절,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사가랴 제사장은 이것을 예언하면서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비칠 것이라 말씀했고, 요한복음 일 장은 예수님께서 세상의 참 빛으로 오사 이사야의 예언을 성취하신 분이심을 밝혔습니다. 온 인류에게는 첫 성탄절에 유대 땅 베들레헴 그 말구유에서 탄생하셨던 예수님께서 바로 흑암에 행하던 백성에게 큰 빛을 보기 시작한 역사적인 사건이었지만, 우리 한국 민족에게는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부활주일 아침에 미국 장로교 선교사였던 언더우드 목사님 부부와 감리교 선교사 아펜젤러 목사님 부부가 함께 인천 제물포항에 도착하여 조선, 조선 땅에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전해주신 것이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도다 하는 말씀이 성취되는 정말 감격적인 복음의 역사의 시작이었습니다. 사 절은 이렇게 메시아의 오심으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묶고 있는 사슬을 끊으시고 그들을 치는 채찍을 꺾어버리시고 옛날 미디안 군대를 쳐부수신 것처럼 그들을 괴롭히고 착취하는 나라들을 쳐부술 것을 말씀하십니다. 기드온의 삼백 명의 용사를 통해 미디안 연합군 십사만 오천 명이 완전히 격파되었던 그 사사기의 사건은 이사야 선지자 시대보다 오백 년 전의 역사였는데, 인간적인 상식이나 군사 전략상으로 절대로 불가능한 삼백 명의 소수의 인원이 십사만 대군을 무찌른 그 역사가 오직 하나님의 크신 능력의 손길이 나타나 그 백성을 압제하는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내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대표하는 사건으로 대대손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억되고 회자되고 있었음을 알게 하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그 미디안의 날과 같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손길이 나타나 그 택하신 백성을 무거운 멍에에서 원수들의 채찍과 막대기에서 건져내실 것이라. 이것을 정치, 군사, 뭐 경제, 역사적인 측면에서만 이해할 것이 아니라 온 인류의 모든 고통과 비참의 근본적인 원인인 죄의 굴레와 무거운 짐에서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를 통해 구원하시고 건져내실 것을 약속하심으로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 이후 온 인류를 가장 두렵게 하는 것은 죽음인데, 죄의 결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실낙원한 온 인류에게 임한 가장 큰 고통인 죽음, 그리고 그 죽음의 근본적인 원인인 가장 무거운 죄의 멍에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실 뿐 아니라 죄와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멍에와 채찍과 원수의 막대기를 꺾으시고 끊으시고 구원하셨다. 오 절은 군인들의 신발과 피 묻은 겉옷을 언급하지만 그것뿐 아니라 모든 무기와 군장이 땔감처럼 불사, 불살라지는 역사가 메시아의 오심을 통해 나타날 것을 예언합니다. 메시아께서 전쟁을 그치게 하시는 참된 평화를 가져오신다는 뜻입니다. 육 절 칠 절은 부활절이나 성탄절에 많은 교회의 성가대가 특별 연주하는 그 핸델 메시아의 가사가 된 구절인데요. 특별히 그 육 절에 그리스도를 묘사하는 다섯 가지의 명칭. 고대 근동 지방의 여러 나라들의 관습은 왕이 즉위할 때 특별한 연호를 취하는데 이집트의 바로 왕에게는 다섯 가지의 명칭이 주어지면서 바로 왕이 환생한 신이라고 높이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런 고대 근동의 역사와 문화 배경에서 보면 육 절에 예수 그리스도에게 다섯 가지 명칭을 열거하는 것은 그분이 하나님 되심을, 신성을 증거하며 가장 높으신 만왕의 왕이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기묘자, 원더풀, 초자연적이란 의미인데 이사야 이십팔 장 이십구 절은 여호와 하나님의 묘략이 기묘하신 분이라. 이건 인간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분에게만 붙일 수 있는 그런 형용사, 또 명사, 기묘자. 그 다음에 모사, 카운슬러, 지혜가 높고 뛰어나신 분, 심오한, 그 누구도 헤아릴 수 없는 깊이와 높이, 그분의 섭리와 지혜를 뜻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Almighty God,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지칭하는 단어인데 어떻게 태어날 한 아이가 아들에게 이런 명칭을 줄 수가 있습니까?
더군다나 영존하시는 아버지, Everlasting Father, 영원하신 분이라는 뜻인데 아직 출생하지도 않은 아이, 한 아기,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이 아이에게 이런 이름을 붙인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지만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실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을 자녀들처럼 사랑하시는 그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의 마음을 그대로 나타내실 분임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평강의 왕, Prince of Peace. 여기 이 평강, 샬롬, 샬롬의 왕이다. 십자가의 은총으로 죄 문제를 해결하여 인간이 하나님과 평강을 누리게 하실 유일하신 구원자. 또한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분의 사랑을 통해 참된 용서와 화해를 가능케 하시고 참된 평강을 이루실 분. 그래서 전쟁을 그치게 하실 수 있는 분. 마지막으로 인간이 가진 자신의 내면 세계 모든 갈등과 괴로움을 해결해 주실 유일한 구원자. 그러니까 샬롬을 주실 평강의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입니다. 그 평강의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의 나라는 영원할 것이요, 그리스도께서 공평과 정의로 영원토록 다스리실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 예언이 성취되도록 하실 것임을 약속하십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것에 이 그리스도의 통치가 임하는 것이요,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시는 그리스도의 이 복음의 역사가 나타날 때 어둠의 역사는 물러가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이, 그리스도의 그 평강의 통치가 임하는 그런, 그래서 인간들의 삶에 참된 평화와 자유가 임하게 되는 그 놀라운 역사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흑암에 거하는 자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빛으로 임하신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과 가정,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나라 이 땅의 모든 교회들과 주의 백성들에게 이 복음의 빛이 더욱 밝게 비추게 하옵시고 온 세계의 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빛이 열방에 아직도 흑암에 거하는 백성들에게 더욱 널리 강력하게 전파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특별 이 성탄절에도 북녘 땅에 그 김씨 가문의 독재, 폭정에 압제당하는 우리의 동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민족에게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다스리심이 온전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년도에 다가오는 대한민국 선거에 하나님, 정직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들을 사랑하는 겸손히 섬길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이 각계각층에, 대통령뿐 아니라 각계각층에 세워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의 유일한 소망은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모든 교회와 주의 백성들이 예수님의 이 복음의 통치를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면서 정치자, 정치가들이 아니라 교회를 통해 주의 백성들을 통해 이 복음의 빛이 우리 온 민족에게 전파되게 하셔서 복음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평강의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삶과 가정에 충만하게 임하여 우리 주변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또 땅끝까지 흘러가는 이 성탄절이 되게 하옵소서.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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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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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주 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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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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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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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옛 성지 예언을 하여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다 화답하도다. 다 화답하도다.